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하십니다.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에 가까운 줄 알랍니다. 그 무화과나무 잎이 나면 또 열매가 맺힐 때면 계절을 읽어내죠. 모든 나무의 변화를 보고서 계절을 알게 되죠. 이와 같이 이런 어, 나무를 통해서 계절을 읽어내는 것처럼 너희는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온 줄 알라고 하십니다. 어, 무화과나무의 잎이 예, 무성해지는 것, 그 가지가 연해지는 것, 이거와 모든 일이 일어나는 것가 대꾸되고요. 그러면 여름에 가까운 줄 알라는 인자가 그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줄, 재림의 때가 가까운 줄 알라고 합니다. 앞에 십육 장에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어, 바리새인들이 와서 시비를 걸었는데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너희가 하늘을 보고 날씨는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고 꾸짖으셨어요. 어, 하늘의 어, 모습을 보고 날씨를 아는 그 지혜로 어, 이 시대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알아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한마디 하신 겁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예수님이 이제 다시 오시는데 오시, 오시는 징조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는데 사람들이 오실 때가 가까운 줄 알지 못하는 지금과 같은 모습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보고도 어, 마태복음에 말씀하신 이 일들이고 또 우리 요한계시록을 읽었죠. 요한계시록의 일들을 보거든 앞에 이십사 장에서 그 이십사 장 앞부분에서 말씀하신 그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때를 그 마지막 디데이로 말씀하세요. 성경 전체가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혹은 우리가 죽어서 예수님을 보더라도 예수님을 만나는 그것이 마지막 결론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들을 것 같습니까? 우리 인생의 끝점, 혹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 그 골인 지점을 예수님을 만나는 그때로 생각하고 예수님께 좋은 말씀 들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지혜입니다. 사람들이 먹고 산다고 바쁘게 막 살아가는데 어리석습니다. 좀 돈을 덜 벌어도 하고 싶은 욕구 다 채우지 못해도 인생의 시작과 끝에 대해서 또 그 끝에 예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게 똑똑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어, 마음을 가졌으면 해요. 삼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어진답니다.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런 말씀이 이제 좀 어려운데요. 예수님이 가신 지 이천 년이 되었어요. 이 세대가 얼마나 지나갔습니까? 예수님 때 사람들이 다 죽었어요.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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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고. 이천 년이 흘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말씀 하실 때 보면, 아, 우리가 살았을 때 이 일들이 이루어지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말씀이죠. 그런데 죽을 때까지도 말씀하신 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렇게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세대가 예수님 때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의 모든 시간을 말씀합니다. 이게 이제 놀라운 비밀입니다. 시간 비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마지막 때라고 하면요, 이십일 세기 이때만 아니고 예수님 때부터 예수님 오시는 때까지가 다 마지막 때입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오심으로 어, 선지자들의 그 율법, 예언이 다 이루어지는 때가 도래했거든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딘 우리 가운데 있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한 때가 마지막 때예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했는데 안 보이죠? 언젠가 보입니다. 언젠가 보이는 그날이 그 마지막 때의 마지막 디데이입니다. 그날이 가깝다는 겁니다. 그날을 정점으로 두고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는 다 이루어집니다.
성경에 말씀하시는 사건들, 어떤 역사적인 사건들도 다 이루어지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내게 하신 말씀이 있죠. 내게 하신 말씀 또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말씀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마세요. 오히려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상황일수록 더욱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이 이루어질 그 때를 준비하세요. 그때가 언제냐? 삼십육 절 보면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답니다. 그날과 그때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고 그때인데요. 아무도 모른답니다. 아무도 모른다 하는데 어, 누군가가 예수님 오시는 날을 안다, 몇 년도 몇 월 며칠이 온다 하면 어, 그거는 분명히 거짓말이죠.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이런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니 속지 마세요. 사이비 이단에 가는 사람들이 다 기존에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인 거 아시죠? 그겁니까? 이런 성경 말씀을 몰라서 그래요. 그리고 성경을 읽어도 마음에 말씀이 안 들어가요. 뭐 성경 공부를 해도 공부 못하는 성도들인 거라. 그러니 사이비 이단에 쉽게 넘어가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답니다. 여기 어려운 점은 아들이신 예수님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이 말씀이 좀 어려워요. 왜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시죠. 예수님이 심판하시죠. 근데 어떻게 아들이신 예수님이 모르시나? 예수님이 여기서 모르신다고 하면 모르시는 걸로 받아들입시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한두 번 하신 게 아니에요. 아버지, 아버지하고 예수님이 정말 아들로 아버지를 부르고 아버지를 순종하고 아버지를 신뢰하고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사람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마치 우리처럼, 우리처럼 죄가 있는 듯 고통당하시고 우리처럼 무지한 듯 아버지께 맡기고 그렇게 사셨습니다. 저는 이런 예수님이 정말 놀랍고 신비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그 인격, 그 인격이 완전한 사람의 인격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이런 예수님의 인격을 배우는 겁니다. 사람들이 뭐 아는 척 하는 거 있죠. 뭔가를 보고 경험해서 뭔가 아는 척 하는 거. 다 거짓말입니다. 교만이고 하나님 편에 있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은 스스로가 자기를 비우셨어요. 자기를 비우다. 이게 이제 케노시스라 헬라어로 말하는데 예수님이 스스로 자기를 낮추십니다. 마태복음에서 우리가 봤죠. 예수님이 누구를 높이시나 자기를 낮추는 자를 높이십니다. 누구를 낮추시나 자기를 높이는 자를 낮추십니다. 이런 예수님이십니다. 이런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스스로 낮추어서 전적으로 순종하고 그리고 말씀하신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가를 늘 살펴봅니다. 그러니 이 시대에 어, 통찰자가 되는 거죠. 이 시대에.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 늘 통찰하면서 어, 또 어떻게 살아야 하나 고민하는 게 진짜 성도의 모습입니다. 무화과나무 비유를 배우랍니다. 이미 어, 이 마지막 때에 나뭇잎이 무성하고 이제 꽃도 피고 이제 마지막 열매가 맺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시간이 참 빠르죠. 벌써 십이월이고 우리 나이가 한 살 더해서 이 나이가 되었습니다. 또 한 살 더 먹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정하신 그날과 그때가 옵니다. 깨어 있어야죠. 부지불식간에 오실 건데 깨어 있어서 예복 입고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읽고 들음으로 늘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마지막 때 시대에 어, 지혜자가 되어서 시대를 통찰하고 어, 옳은 길로 살 수 있게 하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